자, 여러분들 지나가다 보니까 저기 무슨 철탑이 있어요. 그죠? 근데 저 위에 바람개비처럼 생긴 게 풍력 발전소인가? 그래서 멈춰봤어요. 뭐지? 무한동력 뭐 그런 건가? 무슨 건물일까? 송전탑은 아닌 것 같은데 통신탑인가? 더 근접해서 한번 가봅시다. 더 근접했거든요? 주택인가? 아니 위에 풍차가 있는데 다 녹슬어갖고 색깔도 약간 연한 베이지색인데 너무 빈티지하잖아. 까마귀가 저 위에서 뭘 쪼아먹고 있는데요? 이렇게 보면 안 높아 보여도 막상 올라가면 아마 저기도 못 올라갈걸요? 아찔해갖고. 어? 여기 사람 있네? 뭐, 안녕하세요. 예, 우리 말씀 좀 여쭈려고 왔는데요. 아, 사장님 여기 집이에요?
제가 여기 거주하고 있습니다.
오, 와, 집 엄청 큰데요?
이게 뭐 여러 가지가 합쳐 있어가지고.
아, 사장님, 이거 풍차, 이거 뭐예요?
네. 이거 뭔지 모르겠고요.
네.
여기 중계기 있잖아요. 중계기로 요새 쓰더라고요.
저 위에 풍차는 왜 있는 거예요?
모르죠. 이거 뭐 오래됐다고 그러는데
오실 때부터 여기 있었어요?
아마 오래됐대요.
풍력 발전기로 쓰였을 것 같긴 한데 뭔가 놀이공원처럼 보여갖고 신기해갖고.
근데 밑에 저기가 없어요. 관련된 그 뭐 이러저러한 부분이 없어요. 이런 것들이 감겨져 있을 만한 위치가 있어야 되잖아요. 이게 없잖아요.
사장님 자연인 아니세요?
자연이 아니고요.
와, 이거 주택 아니고 예전에 무슨,
모르겠어요. 뭐 때문에 지어놨는지.
와, 사장님 여기 아예 임대 갖고 다 쓰시는 거예요?
아니에요. 이거 얼마 안 돼요. 여기 저기 저 튀어나온 벽면 있잖아요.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그 한 칸, 여기까지가 방이고 하는 다 창고예요. 이거 저거 끝나는 저쪽.
네.
그래서 또 한 칸이 방이고 또 저쪽은 또 창고예요.
그래도 2층, 3층까지 있는데요?
근데 이거 오래돼가지고요. 내부가 이렇게 뭐 훌륭하다고 볼 수도 없어요. 뭐 수리하려고 그러면 돈 많이 들어갈 거예요.
약간 예전에 지어진 좀 한전이나 무슨 관리소 비슷한 그런 건물인 것 같아요. 그죠?
여기가 그 노야 그 저 노숙자들 합숙 뭐 하면서 농사짓게 뭐 하려고 했던 그런 시설이라고 얘기를 들었는데
전두환 대통령 때 그 뭐죠? 전시 있을 때 그 삼청교육대?
모르겠습니다. 그 앞전에 스토리는 모르겠고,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이 문하고 이런 것들이 다 여기하고 같이 묶여 있어요. 이렇게 몇만 평 된다.
오,
그러는데 노숙자들 그 데려다가 일 시키면서 여기서 재우고 뭐 이렇게 하려고 지었다 이런 얘기가 있고, 근데 그게 뭐 잘 안 돼가지고 뭐 신앙촌 관련된 부분으로 좀 쓰다가 그것도 안 돼가지고 뭐 다 흩어지고 빈집으로 몇 년 있다가 지인이 제 그 친척분이라서 저한테 좀 잠깐 와서 좀 농사도 좀 지면서 있으라고 그래가지고요.
아, 끌려오신 건 아니죠?
하고.
저 여기 안에만 살짝 한번 구경해 봐도 돼요?
아, 보세요. 별거 없어요.
아, 네.
근데 뭐 하시는 분이에요?
아, 저 이렇게 좀 특이한 건물 있으면은 찍어서 올리는 그런 거거든요.
같은 그런 거 하시는 분이에요?
네네. 네. 오, 가족들은 여기 안 계실 거 아니에요?
이제 집사람하고 창고니까 뭐 제가 이제 필요한 거 쓰려고 비료도 사다 놓고 공간은 넓어요. 근데 뭐
네. 와, 그렇구나. 아, 이게 뭔 용도가 있나 해갖고 여기 혹시 운영 중이면 직원분들한테 여쭤보려고 그랬거든요.
아, 이거 운영 중이죠. 저 중계기가 저 위에 저건 잘 모르겠어요.
아니, 아니, 저 위에 거. 둘이 드시기에는 이거 고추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?
아니 이거 뭐 가족들하고 나눠 먹고 그래야죠. 뭐 혼자만 다 먹나요?
아, 그래서 생각지 못해서 왔는데, 그 사장님께서 뭔가 사연을 말씀해 주셔갖고 너무 감사하네요.
아니 별 말씀을요.
아, 아닙니다. 어쨌든 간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요.
<laughs> 예, 예.
네, 감사합니다.
예.
네. 네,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냥 차 돌리기가 귀찮아갖고 갈까 말까 했었는데, 그래도 돌려서 이렇게 또 뭔가 하나 찍고 가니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다행이네요. 야, 저런 사연이 또 있었다고? 이렇게 생겼는데, 그죠? 저희가 화장실인가 보네. 내부는 딱 안 된다고 하시네. 방만 어떻게 생겼나 보려고 했더만. 폐건물로 남아있었다고. 자, 반대쪽에서 본 모습은 이렇게 생겼어요. road view는 어디까지 보일지 모르겠지만 밖에다가 이거 따로 세웠네. 야, 사연 있는 건물인 것 같기도 하고. 어쨌든간 저기 철탑을 보러 왔다가 이렇게 사연 있는 건물도 보고 갑니다. 한번 자료 조사 해보도록 할게요.